자, 현상금 냠냠 하겠습니다. 돌려주진 않아요. 말했다. 형은 못 봐줘. 어디 갔어? 죽었나? 죽은 듯?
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세요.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튜브 여러분 hi, 완투설보 책책 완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무시무시한 열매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쿠릉쿠릉 열매. 저번에 업데이트하고 나서 쿠릉쿠릉 열매가 생각보다 좋아 보이더라고요. 예전부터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좋은지 한번 궁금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 이 쿠릉쿠릉 살짝 알아볼 건데, 일단 쿠릉쿠릉 얻는 방법 알려드려야겠죠? 아주 간단하게 진짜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블랙마켓에서 여러분들 쿠릉쿠릉 랜덤으로 뜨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하나씩 얻으시길 바라고요. 쿠릉쿠릉은 1500 로벅스에 여러분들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 맨 내려가면 왼쪽에 럼블이라고 써있는 게 쿠릉쿠릉이에요. 아니면 여러분들 구세계 신세계에 있는 우리 가차한테, 이 분홍색 친구한테 5% 확률로 레어 열매를 뽑으셔도 딱히 상관은 없습니다. 둘 중 하나 방법으로 구하시면 되고요. 열매 한번 살짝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Let's get it. 자, 열매는 총 5가지의 스킬이 있고요. 자연계이고 친구들한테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무장색을 갖고 있지 않은 친구들한테 맞지 않는 아주 좋은, 사냥할 때 레벨업할 때 아주 좋은 사기적인 스킬이죠. 그리고 이 친구는 만약에 블랙마켓에서 산다면 900만원 또는 gem, 보석 10개로 사실 수가 있고요. 각성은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열매 한번 살짝 알아볼게요. 자, 열매는 Z키 일렉트릭 쇼크입니다. 손바닥에서 번개 모양을 하고요. 총 1325 데미지를 줍니다. 스탯은 풀 스탯 기준이고요. 자, X 스킬은 Thunderbeam이라고 해서 11,620 데미지로 주변에 정면에 있는 애들한테 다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C 스킬은 스카이 썬더 11,870 데미지로 1000 데미지를 주고요. 하늘에서 떨구기 때문에 지상에 있는 유저들이 자주 맞기 쉽습니다. 그리고 V 스킬은 대망의 궁극기. V 스킬은 17,000 데미지 정도 주고 20회 정도 공격합니다. 이거 범위가 이렇게 넓어가지고 거의 에이스랑 맞먹는 아주 좋은 과일이죠. 자, 그리고 E는 Electroportation으로 앞에 있는 대로 빠르게 대시를 합니다. 일반적인 대시보다 살짝 더 멀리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열매 살짝 알아봤으니까 이제 PVP 한번 살짝 알아보러 갈게요. 여러분들 저랑 한번 1대1 뜨실 분 있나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럼블에다가 고상각에다가 우리 어공각 해가지고 아주 맛좋게 사냥을 시작해볼게요. 그리고 악세는 히드라 망토 가뿐히 써주고요. 어차피 럼블 스킬 데미지 쓸 거니까 저기 맛있는 상대가 보이는군요. 가보자. 벌써 싸우고 있구먼. 형들 나도 껴줘. 야, <laughs> 야, 맛있다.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형 어디가? 형 어디가? 어디 갔어? 죽었나? 죽은 듯? 아닌가? <laughs> 저 친구도 한번 살짝 맛볼까요? 와, 이 스킬이 범위가 엄청 넓어서 맞추기도 쉽고 사냥할 때도 상당히 좋습니다. 사냥 살짝 보여드릴게요. 사냥할 때 그냥 이렇게 스킬 대충 넣으면 되고, 오토 돌리기도 상당히 쉽습니다. 그냥 가만히 해서 V스킬만 넣으면 돼요. 범위질이 많기 때문에 콤보들을 여러 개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 이 정도면 PVP랑 완전 다 사기 열매 아닌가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너무 아쉬워가지고 우리 왕콩이 한 명 불러가지고 1대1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친구는 자, 왼쪽서부터 <laughs> 어공각, 이글 열매, 그리고 무라마사, 그리고 히드라 망토입니다. 자, 그럼 1대1 맛있게 자, 현상금 냠냠 하겠습니다. 올려주진 않아요. 알겠죠? 말했다. 형은 못 봐줘. 자, 준비하고 3, 2, 1, 고! 일단 궁극기 날려주고 스카이 썬더! 아, 다치 풀기 좋고. 아, 이게 원거리가 스킬이 아주 넓어가지고 좋은데요? 야, 다 풀렸어 상대. 아, 나도 다치 다 풀렸어. 음문 다시 켜주고요. 오케이. 와, 이게 스킬 시전이 알아서 다 되니까 정말 피하기가 쉽네요. 아, 까비. 죽일 수 있었는데. 어, 죽였다! <laughs> 우리 몬스터가 죽였다. 현상금 달달하고요. <laughs> 잘했다, 브라키오. 너 내 편이었구나. 난 죽이지 마.
자, 여러분 이번엔 럼블을 가지고 하드에서 잠깐 살짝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하드에서 좋을지. 우리 요즘 하드 어렵다고 소문이 자자한데 이 각성도 안 한 레어 열매 딜은 상당히 잘 나오는데 레이드에서 얼마나 쓸만한지 궁금하네요. 스타트 가보자. 일단은 뭐 raid, hard raid는 작은 몬스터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뭐 힘들 건 없을 것 같아요. 몬스터 맞추기가 쉬워가지고. 아프긴 아파. 맞아, 여러분들 검은 우리 히드라 망토로, 아 히드라 지팡이로 합시다. 아 히드라 지팡이 맞죠? 아니 이거 뭐 스킬이 너무 잘 맞아요. 이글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내 생각에. 저는 맨날 이글을 썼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거리가 엄청 길어가지고 딜도 나쁘지 않고. 저 친구 이글 쓰고 있잖아요. 저는 가볍게 멀리서 그냥 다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 몬스터들은 가까이 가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저는 그럴 필요도 없고요. 무빙 치면서 살짝 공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무기를 쓰신다면 무기로 살짝 공격해주고, 그리고 이게 이 스킬이 대시여가지고 이동 속도가 관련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게 체력이 늘으면 자연계 열매들은 대부분 다 이동기가 느려지거든요. 이글부터 마그마 뭐 다른 것도 다 빙빙 이동 속도가 다 느려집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동기가 필요 없는데 이 친구는 이동기 없어도, 그러니까 빠른 이동기가 없어도 대시만으로도 충분히 훨씬 사냥하기가 편한 거죠. 사실 제일 좋은 열매는 이글 열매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하드 레이드 좋은 열매 찾으신다면 이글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이글 떡상, 이 영상 올라가고 떡상 예약합니다. 이거 사람들 또 많이 찾겠구먼. 오케이. 자, 여러분들 위력을 다 알아봤으니까 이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쿠릉쿠릉 열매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저 쿠릉쿠릉 열매 하나 팔려고 하는데 어느 정도까지 쳐줄 수 있죠? 싸게 해드릴게요. 이 정도면, <laughs> 이 정도면 쿠릉쿠릉 5%인데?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저 구하기 매우 귀찮은 건데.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솔직히 이 카고 하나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에서 두 개, 많이 줘주면 두 개, 하나만 줘도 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쿠릉쿠릉은 레어기 때문에 금방 잘 나오기도 하고 요즘 열매 뽑기가 쉬워가지고 불말도 잘 뜨기도 해서 가치가 그렇게 높은 열매는 아니에요. 자, 어쨌든 로블록스 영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로블록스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빠이.